이번 시간에는 우리 단위 모듈의 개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단위 모듈이요. 이 단위 모듈이라는 거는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이제 구현을 할 때 이제 여러 가지, 여러 가지 동작을 하겠죠. 그 중에서, 그 중에서 이제 한 가지 동작을 수행하는 그런 기능, 그런 기능을 우리가 이제 모듈로 구현한 거, 그걸 보고 우리가 이제 단위 모듈이라고 합니다. 그럼 단위 모듈이 하나가 있으면 한 가지 동작을 할 거고, 단위 모듈이 만약에 두 개가 있다. 그럼 두 가지 기능을 하겠죠. 해서 두 개의 이제 단위 모듈이 합쳐질 경우에는 두 개의 기능을 구현할 수도 있더라. 그리고 단위 모듈을 세 개를 합치게 되면 이제 세 가지 기능을 하겠죠. 그렇게 이제 단위 모듈로 구현되는 하나의 기능을 우리가 다른 말로 단위 기능, 단위 기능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단위 모듈은 사용자가 됐든 아니면 다른 모듈, 다른 모듈로부터 값을 이제 전달받아서 시작되는 그 작은 프로그램을 의미하기도 해요. 그래서 이 단위 모듈이라는 건 여러 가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그 구성 요소에는 우리 처리문, 명령문, 데이터 구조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우리 단위 모듈이요. 이 단위 모듈은 한 가지 동작을 수행하는 그 기능을 우리가 이제 모듈화 시켜놓은 게 이제 단위 모듈이라고 그랬는데, 얘는 이제 독립적으로, 독립적으로도 우리가 이제 컴파일이 가능하고요. 아니면 내가 만들어둔 그 단위 모듈을 다른 모듈에서 이제 호출을 해서 이제 실행이 되거나 아니면 다른 모듈에 삽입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단위 모듈이라는 걸 이제 구현할 때는 맨 처음에 이제 명세서를 먼저 작성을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명세서를 보고 우리가 이제 입출력 기능 같은 것들을 구현하고요. 모듈 간에 이제 입출력이 이제 해결이 되면 그 들어온 데이터들을 어떻게 처리할 건지 우리가 이제 알고리즘을 이제 구현해 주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단위 모듈을 이제 구현할 때는 맨 처음에 이제 단위 기능 명세서를 먼저 작성하더라. 그 다음에 이제 입출력 기능을 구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알고리즘을 구현하면 이제 단위 모듈을 우리가 구현할 수 있더라라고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단위 기능 명세서 작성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알고리즘 구현하는 것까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음 시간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자고요. 이번 시간에 배운 이 내용은 우리 단위 모듈이 뭔지 어떤 건지 정확하게 그 개념만 잘 잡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